최성수 씨의 나를 무릉도원으로 이끄는 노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무릉도원송을 공개합니다.
Whistle, whistle, whistle. 자, 최성수 씨의 첫 번째 무릉도원송 천구백팔십칠 년 발매한 이 집 수록곡 풀잎사랑입니다. 진짜 최성수 씨한테 빼놓을 수 없는, 아까 말씀하셨지만 콘서트에서도 빼버릴 정도로 굉장히 의미 있는 특별한 그런 노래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풀잎사랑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싫어하는 그 애증의 노래이기도 하지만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걸 저는 느끼면서 노래를 하거든요. 제가 그 당시에 이 집에 풀잎사랑, 깊은 우리 사랑, 동행, 해후
어머!
만원, 와, 동행,
네 곡이,
진짜?
동행도?
네 곡이 들어있거든요.
네네네네.
오,
그게 이제 팔십칠 년, 팔십팔 년인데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사회적인 전 세계 이슈가 아까 했던 올림픽이에요.
네.
어, 그렇지.
그래서 누구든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대담하면 최성수 씨의 꿈이 어떻게 되십니까? 그러면 잘난 체하고 히트곡이 많으니까 가수로서 예, 올림픽 때 애국가 부르는 겁니다.
아.
이렇게 그냥 했어요. 꿈이 뭐냐고.
네네네네. 네.
그런데 정작 당일날 애국가 집에서 불렀잖아요.
<laughs>
그런데 괌 선수가 입장할 때 괌 풀잎사랑이 빠빠빠빠빠빠빠빰 막 그 이러고 나오는데 소름이 쫙 돌았어요.
괌. 어머. 우와. 오.
네.
그거를 전혀 모르고 계시다가 브라운관으로 보셨군요.
모르고 있다가 티비에서 어, 애국가 아이씨 이러고 있는데 그게 나올 때, 그래서 그때 느낌이 아, 내 노래가 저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아, 정말 꿈도 이루어지고 지금도 너무 감사한 노래고 그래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노래가.
그렇죠.
이번 콘서트 때 뺄까 어떻게?
어? 안 돼. 야,
이번
아, 안 되나?
야, 야, 그럼
콘서트 때 못 빼, 못 빼, 못
아,
야,
빼.
그럼요. 네.
망할라 그러니?
네. <laughs>
그러니까 두 분의 인연이 지금 콘서트까지 함께하고 계시지만 어쨌든 그 쉘부르라는 얘기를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데, 그때 거기가
네.
들어와서.
이제 원조 오디션격인 거죠, 쉘부르가.
그렇죠.
그렇죠, 쉘부르.
요즘 말하면 아이돌 콘테스트.
그때 가수 한 반은 거기 출신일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진짜요.
그 쉘부르 출신 가수분들이 누가 있으실까요, 지금?
많죠.
뭐 대명 거의 다예요.
변진섭, 남궁옥, 뭐
변진섭 씨, 남궁옥분 씨,
권태수, 이태원,
권태수, 이태원
아, 거기를 안 거칠 수가
뭐 많죠.
아, 이태원 씨?
없구나.
어, 네네네네.
예, 많죠.
그때 뭐 이, 있었던 재미있는 일화나 뭐 추억 같은 건 따로 없으세요?
아니 그 최성수 씨는 아니 내가 한 두 번인가 두 번인가 떨어지고 세 번째 한 번 됐는데 아니 내가 한 두 번인가 두 번인가 떨어지고 세 번째 한 번 됐는데
법령이 떨어졌어요.
네.
쉘부르는 우리 이제 최성수 씨가 장악을 했었죠. 그러니까 데뷔하기 전에 항상 어, 굳은 일부터 중요한
우와.
음.
일까지 다 맡아서 했었어요.
어,
특히 제일 최성수 씨 기억이라는 게 쉘부르에서 어, 얼굴이 그때 잘생겼다고 이쁘게 생겼다고
네네. 네네.
음.
그래갖고 문 앞에서 음. 삐끼겼잖아. 삐끼겼잖아.
워낙들 많이 오니까
호객행위 있잖아.
호객행위.
호객 아니 이렇게
호객행위.
아, 호객행위, 호객행위.
오면 문 열어주고 어서 오세요. 이, 이거 이거 제일 많이 했어요.
쉘부르에서.
쉘부르에서. 네.
쉘부르에서 호객행위를.
그리고 아, 아, 안내하고. 네.
워낙에 인물이 좋으셨으니까.
음.
그것부터 심사 예, 이종환 선생님이 그 잠깐 자리 비우면은 또 가서 시, 어, 심사도 한 번씩 하고 어, 또 엠씨도
아마추어 콘테스트 심사 엠씨, 엠씨도 하고
어, 네네.
갖고 막 또 하고 가수도 하고.
아니, 뭐 다 하셨네요.
디제이도 하고 낮에 제 인생이 다 거기 있었죠.
아, 진짜 쉘부르의 간판이셨네요, 진짜.
그 최성수 씨는 그때 제가 볼 수 없는 정도로 올라가 있었어요.
이미 예.
다운타운에서는 예 이미 올라가 있었고 그 공연하는 건 내 뒤에서 많이 봤어.
어, 그랬어? 어.
어 봤더니 저 저건 좀 고쳐야 되는데 아니 이건 아니고.
하루 종일 싸웠다가 화해했다가 싸웠다가 화해했다가.
예. 예.